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분임장입니다.
네, 오랜만이네요.
얼마나 오랜만이라고.
<laughs> 항상 나는 새로 짜릿해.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어 그럼 좀, 좀 더 자주 나오셔야겠네요?
<laughs> 아유, 그건 또 부담스럽고요.
저희가 오늘 어디에 와 있죠?
배곧 신도시 나왔습니다.
네, 시흥에 있는 배곧 신도시에, 신도시에 나와 있죠. 이곳이 조금 새로우실 수도 있는데 여긴 사실 배곧은 아니고 배곧 바로 밑에 있는 오이도입니다. 조금 새롭고 평화롭죠?
<laughs> 아이고, 배곧도 공원이 많아서 평화로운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 보니까.
뭐 물론 배곧도 평화롭습니다만. 음. 아, 그쵸. 그래서 어, 오늘은 좀 오이도에 있는 여기 공원에서 좀 돌면서 피디님하고 후토크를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좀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고요. 그러면 저희 첫 번째 우리 본 아파트부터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딘지 기억나세요?
첫 번째가 호반이었나요?
아, 그렇죠. 역시 기억이 안 나시겠죠. <laughs> 배곧 에스케이뷰를 봤습니다. 배곧에서 이제 아파트로는 대장급 아파트를 우리가 보통 배곧 에스케이뷰로 뽑는데 피디님 어떠셨어요?
네. 에스케이뷰가 아, 되게 좋던데요? 저는 기대 안 하고 갔는데 네. 처음에 본 건데 제일 좋았다는 기억이 남는 건 조금 의외인 거죠. 왜냐면은 뒤로 갈수록 기억에서 잘 남으니까.
아무래도 좀 시간 순서대로 우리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죠.
근데 딱 보니까 조경 잘 돼 있고 안에 있는 조형물도 많은 걸 보고서 야, 이거 투자 많이 했는데? 돈 많이 썼다. 건설사에서 돈 많이 썼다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괜히 브랜드 아파트가 아니다. <laughs> 어, 그래서 조경이 좋았다.
네.
그리고 단지가 크고.
그, 그러고 그 확실히 프라이버시 잘 돼 있을 것 같아요. 조경이 잘 돼서 좀 낮은 단지들에 좀 프라이버시가 잘 되고, 그리고 조경이 잘 됐으니까 또 그냥 공원 갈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뭐 바다랑 가까워서 바다view도 보이고 ocean view 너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아, 그렇죠. 아, 맞아요. 사실 배곧 에스케이뷰가 얘기가 많은 곳이에요. 배곧이라는 곳 자체도 원래 좀 논란의 여지가 있는 곳이긴 하죠. 뭐냐면 뭐 배곧이 좋은 곳이냐 아니냐. 시흥 전체, 전체에서도 배곧을 좀 좋은 입지라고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얘기가 있긴 한데, 뭐 그건 별개로 하고 어쨌든 뭐 이게 진짜로 좋은 거냐 안 좋은 거냐 시장에서 가격이 말해주는 거니까요. 일단 우리는 좀 좋다고 판단을 하고 좀 볼까요? 배곧 에스케이뷰가 실제로 장점이 되게 많은 단지예요. 일단 눈에 보이는 거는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바다뷰, 공원뷰 장난 아니죠.
네, 아, 바로 옆에 또 공원이 실제로도 있어서, 근데 굳이 안 가도 될 정도로 내부 조경이 잘 돼 있었다.
맞아요. 배곧이라는 동네가 물론 이제 바다뷰가 전반적으로 잘 나오는 곳이긴 합니다. 근데 모든 단지, 모든 아파트가 그렇게 나오지는 않고 배곧 에스케이뷰가 특히 더 잘 나오는 단지긴 하죠. 그렇다고 뭐 모든 동과 층이 다 나온다고 할 수는 없지만 피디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단지 내 조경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정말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뭐 바다뷰나 공원뷰가 안 나오더라도 뭐 단지 저층이나 이런 곳이라고 하더라도 조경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아쉬움을 상쇄시킬 수 있는 곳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단지 위쪽으로 이제 초중고가 몰려 있잖아요. 한꺼번에 유치원까지 해서 그래서 그런 측면도 굉장히 아이 키우기에 좋은 단지다. 그리고 배곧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상권이 조금 분리가 돼 있어요. 밑에 이제 중앙광장 상권이 약간 유흥 관련된 상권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위쪽에 초중고가 있는 그쪽 상권은 약간 학원가라든지 생활 밀착형 그런 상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곧 에스케이뷰가 그런 측면에서 뭐 중앙 상권 접근하기도 되게 좋고 학원가 쪽으로 접근하기 좋은, 그러면서도 view도 가지고 있는, 근데 또 조경도 좋고 단지도 천사백 세대 정도가 되니까 상당히 크고 좋은 브랜드 아파트, 여러모로 괜찮은 단지라고 할 수 있겠죠. 어디 하나 크게 빠지지 않는.
대장인 이유가 있군요.
아, 그쵸. 두루두루 좀 사람들이 선호할 만한 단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두 번째 본 단지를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뭐냐면 그 에스케이뷰 아래쪽에, 오른쪽 아래쪽에 있는 호반 서밋이거든요.
아, 네네네.
네, 뭐 호반 서밋이 그 씨원, 씨투가 있어요.
어, 기억나.
뭐 블록 기준인데 어, 씨원, 씨투 사실 두 개 다 크게 입지 차이가 없고, 뭐 가격이라든지 사람들의 선호도 차이도 그냥 개별 상품에 따른 것이지 이게 단지별로 뭐 크게 차이가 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호반 서밋이라고 할게요. 저번 임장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디님은 호반 서밋을 어떻게 보셨는지.
저는 호반 서밋 보고서 이거를 대표님이 주상복합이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주상복합이라고 못 느꼈어요. 그러니까 주상복합의 단점 같은 게 잘 안 느껴지는 주상복합이었다?
음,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어 그래요. 네. 어떤 부분이 그렇게?
주상복합이라면 내부 시설들이 조금 모자른 부분들 있잖아요. 놀이터라 아니면 이제 기타 편의시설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풋살장이나 이런, 왜냐하면 주상복합은 내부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느꼈는데, 근데
음, 그렇죠. 보통 용적률을 최대까지 네. 끌어올리다 보니까 좀 그런 쾌적한 편의시설이 약간 부족하다고 할 수 있죠.
호반은 그런 부분들이 다른 주, 주상복합보다는 괜찮다. 물론 다른 아파트보다는 조금 모자르겠지만 주상복합 아파트 중에서는 오, 괜찮네? 라는 게 느껴졌고, 그리고 상가가 나와 있는 게 주상복합처럼 이제 바로 상가 바로 위쪽에 딱 배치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아파트 상가처럼 이제 층을 쌓아 나온, 나온 놓은 정도? 그 정도라서 그냥 그 층이 좀 많다라고 느껴져 가지고요.
음, 아, 예. 좋은 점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호반 서밋이 주상복합이기는 하지만 약간 아파트랑 큰 차이가 없다? 우리가 보통 지금까지 주상복합 본 것들을 얘기를 해보면 뭐 롯데캐슬 같은 경우 특히 좀 그렇게 짓는 경향이 있는데, 약간 좀 상가하고 아파트를 굉장히 분리시켜 놓으면서 주상복합 그 아파트층으로는 사람들 외부인의 접근을 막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오늘 봤던 호반 서밋 같은 경우는 단층에서도 아파트 단지 내부로 접근이 가능했죠.
네.
물론 여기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이제 소득이 좀 되시는 분들은 약간 외부인과의 접촉을 꺼려하시는 그런 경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쵸, 외부인들 좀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주상복합은 그게 장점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저희 같이 임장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여기 좋죠.
보안 문제라던가. 그렇죠.
또 입지적으로 본다면 현재 주변에 뭐 학교 가까운 건 아닌데 좀 맞은편에 공원 쪽으로 해가지고 그쪽에 초중학교 통합학교가 이제 들어올 예정이에요. 곧 들어와요. 네, 곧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은 그 부분이 아쉽지만 그것도 좀 해소가 될 예정이고, 다만 제가 이제 이전 임장 영상에서도 또 말씀을 드렸지만 중앙상권이 되게 가까워요. 딱 끼고 있는 거다 보니까 이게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역시 단점이 될 수도 있죠. 왜냐하면 그 상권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유흥상권이잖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그쪽 편으로 유흥이 조금 쏠려 있긴 하네요.
그쵸. 근데 이제 유흥상권도 막 무슨 뭐 성매매 업소 있고 이런 유흥상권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약간 좀 평일 밤이나 주말쯤 되면 이제 외부에서도 많이 오는 그런 상권이기 때문에 어, 호반 서밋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약간 좀 번잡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죠. 물론 이제 주상복합이라는 상품 자체가 입지상 그리고 땅 활용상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좀 붐비는 지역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 부분이 단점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좀 염두를 하기는 해야겠죠. 근데 그거 빼고는 뭐 괜찮다. 사실 에스케이뷰랑도 입지 차이가 크게 나는 건 아니고, 물론 뭐 그렇다 그래가지고 view가 아주 좋다, 물론 고층에는 view가 괜찮지만 뭐 그렇다고 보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냥 나쁘지 않다, 괜찮다. 가격이 사실 에스케이뷰랑 비슷하잖아요. 저는 그게 자본주의에서는 대부분의 것을 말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이 말해주는 거죠. 얼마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제가 이렇게 이제 호반 서비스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본 아파트 기억나세요?
아, 네네네. 그 약간 제가 지도에서 보고 왔을 때 약간 모서리에 있다?
네.
엣지에 있다?
엣지 있다. 아, 엣지 있다가 아니라 엣지에 있다.
<laughs> 네, 엣지에 있다.
아, 모서리에 있다.
네.
아, 그쵸. 바로 중흥 S클래스를 봤습니다. 요즘 중흥이란 브랜드 참 많이 보이는데요. 피디님 어떠셨어요? 여기 아파트는?
여기 아파트가 저는 어쨌든 지도에서 보고 왔을 때 구석에 있으니까, 엣지에 있으니까 그 바다가 많이 보일 거다.
네네. 네.
사- 이 주변이 바다니까. 근데 오늘 갔을 때는 물이 빠져가지고 바다를 본 적이 없다.
바다라고 하기엔 약간 좀 민망한 곳이기는 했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거는 못 보고 내부 시설을 봤을 때는 어, 평범했습니다. 진짜로 전체 평범했습니다.
아, 좀 아쉬우셨나요?
어, 좀 기대하고 간 거에 비하면 조금 아쉬운 게 있고, 어쨌든 거기에 강점은 딱 ocean view가 아닐까.
아, 네, 맞아요. 사실 뭐 이 아파트에 대해서 되게 설왕설래가 많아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위치를 딱 봐도 누군가는 선호할 것 같고 누군가는 별로라고 할 것 같지 않나요?
바다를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에 따라 그럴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우리가 흔히 뭐 잠실 엘스 한번 생각해 볼까요? 거기에 호불호가 있을까요?
아, 없죠.
일반적으로 대중이 좋아할 만한 요소를 다 갖췄잖아요. 뭐 꾼지라든지 지하철역이라든지 한강도 끼고 있고 단지도 크고 뭐 이런 아주 요소 요소 좋은 걸 다 가지고 있으니까 엘스가 사실 뭐 잠실에서도 가장 대장급 단지가 아니냐 이런 얘기를 듣고 있는 건데, 우리가 봤던 이제 배곧의 중흥 같은 경우는 그런 면에서 모든 걸 갖추고 있는 단지는 아니죠. 우리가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배곧 에스케이, 에스케이뷰랑 비교를 해봐도 배곧 에스케이뷰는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팔방미인 같은 단지였다면 중흥은 그거보다는 약간 떨어져. 어쩔 수 없이. 뭐 편하게 얘기를 할게요. 중심 상권하고도 거리가 있고 단지 내 상권이 아주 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여기가 교통이 편하냐, 사실 뭐 배곧 전체가 자차로 이동하기에만 좋은 곳인 건 맞습니다만 여기는 특히 뭐 버스라든지 이런 걸 이용하기가 약간 좀 불편하죠, 아무래도. 그렇다고 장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임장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아울렛도 가깝고, 뭐 아울렛 가까운 게 뭐가 장점이냐 할 수 있지만 뭐 걸어서 아울렛 갈 수 있는 단지가 몇 개나 된다고요, 전국에서. 당연히 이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거, 피디님 말씀하셨던 거 바다뷰, 이거 무시 못하죠.
그게 제일 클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물론 중흥의 내부에 들어가서 바다뷰를 제 육안으로 본 건 아닙니다만 뭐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이 나와 있는 걸 제가 몇 개 봤을 때는 어, 저 사진으로 봐도 바다뷰가 상당히 훌륭하더라고요. 와, 여기는 진짜 좋다. 이런 바다뷰 사실 대한민국에서 흔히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특히나 수도권에서는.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거를 장점이라고 안 할 수가 있을까.
근데 한편으로는 예. 그쪽 view가 어쨌든 육지가 보이는 바다 view라서
아, 좋은 지적이에요. 이게 view라는 게 사실 굉장히 상대적이면서도 복합적이거든요.
그리고 주관적이죠.
우리가 흔히 뭐 그쵸, 바다view라 그러면 뭐 바다가 있는 view네? 강view라 그러면 뭐 강이 있는 view네? 단순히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얼마나 공간학적으로 다양한 요소들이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느냐가 사실 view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부산 같은 데도 가보면 단순히 그냥 뭐 해운대 바다가 끝없이 보이는 것보다는 약간 수영강도 보이고 해운대 바다도 보이고 광안대교도 보이고 요런 입지가 사실 굉장히 복합적으로 다채롭고 좋은 우리가 view를 가졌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중흥에서 보이는 view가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육지가 보이는 게 좀 아쉽다, 이거를 백 퍼센트 바다view라고 할 수 있느냐라는 점에서는 물론 뭐 이론은 없지만 다만 다채로울 수는 있죠. 바다도 보이고 육지도 보이고 건너편에 아파트도 보이고 뭐 이런 게 뭐 누군가는 선호할 수 있는 거니까 뭐 개인의 호불호의 문제이지 이게 아주 상품이 빠지는 요소이다라고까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바다가 끝없이 보이는 걸 저도 선호하긴 하지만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중흥도 확실히 장점을 가지고 있는 단지다. 뭐 신축이기도 하고 단지가 이렇게 작은 것도 아니고 그것도 어쨌든 천이백 세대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배곧이 오른다면 분명히 따라오를 수 있는 단지다. 그리고 어쨌든 월곶역이 가까운 편이기 때문에 뭐 향후에 월곶으로 이제 월판선이 들어오고, 그리고 월곶 배교 이제 연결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뚫리고 나면 훨씬 더 좋은 입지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세 개 단지에 대해서 우리 저기 오이도에 있는 이제 공원과 우리 유명한 오이도 이제 방파제죠. 이제 걸어 다니면서 갈매기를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피디님 오늘 시흥과 이 배곧을 본 소감이 어떠신지?
아, 저는 어쨌든 부천 주변에 시흥이 있으니까 바다 생각 안 하고 시흥을 왔는데, 아, 시흥에 이런 것도 있다 라는 정도와, 그러고 저는 어쨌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바다가 보이면서 출퇴근을 이 근처에서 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어, 여기서 아파트 사는 것도 ocean view를 보면서 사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시흥이 우리가 시흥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참 편린적으로 이해하기 좋은 곳이에요. 누구는 보면 야, 시흥 다 공장지대 아니냐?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누구는 보면 야, 시흥 국도만 있는 데 아니냐? 혹은 시흥은 되게 오래된 구도심만 있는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사실 제가 이전에 인사이트 영상에서 시흥을 한번 전체적으로 훑어드릴 때 한번 말씀드렸듯이 다채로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다핵도시거든요. 부분 부분마다 우리가 어느 지역을 가보느냐에 따라서 아, 시흥이 이렇구나라는 느낌이 다르게 다가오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본 배곧에 대한 느낌도 피디님이 이전에 시흥시에 대해서 가졌던 생각하고는 약간 다르실 거예요. 뭐 바다가 가지고 있는 부분, 깨끗한 신규 택지라는 부분, 또 상권이 이제 아름답게 이제 쭉 이어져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다르게 느껴졌을 것이고, 좋은 지역이지만 사실 송도에 대한 의존성, 연계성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배곧이 점점 좋은 입지가 된다면 뭐 송도를 뛰어넘을 것이다, 배곧대호에 연결되면 결국 송도하고 입지 역전이 될 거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배곧이 송도 입지를 역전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결국에 송도가 앞으로 좋아질 거잖아요. 점점 더. 송도가 점점 더 좋아짐으로 인해서 배곧도 그냥 송도를 따라서 같이 이제 나란히 옆을 걸을 지역이다. 그렇다 그래서 배곧이 더 앞서 나가냐? 그렇진 않고, 앞서 나가면 송도가 앞서 나가는 거고, 배곧은 오히려 뒤에 따라서 송도와 같이 이제 발을 맞추어 가면서 같이 발전하고 집값도 우상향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시흥의 배곧 신도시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지역으로, 재밌는 지역의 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